안녕하세요. 썬TV의 써나입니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샤워하고 머리도 안 말리고 이렇게 영상을 켰냐면요. 제가 너무 배고파서 씻고 나서 지금 너무 배고파요. 저녁을 먹을까 말까 엄마가 없어가지고 안 먹고요. 오늘 저녁은 두둔 두두두두둔 두둔 짜잔! 청포도가 아닌 샤인머스켓 두둔 아하. 히히. 동생 놔두고 동생을 보여드릴게요. 두두두두두. 동생은 지금 밥 먹는 게 아니라 죽 먹고 있거든요. 죽을 왜 먹냐면은요, 저희 동생이 아파요. 아파가지고 샤인머스켓 이렇게 빛난다. 예쁘다, 예쁘다. 먹어볼게요. 방금 씻었어요. 방금 씻었어요. 오, 달아. 진짜 작다. 진짜 작죠. 원래 크기, 조그만 크기. 이게 무슨 맛이냐면 먹어본 분들 알겠는데 진짜 많아요 지금. 거의 꽉 찼거든요. 이렇게 컵이. 저희 동생과 함께 먹을 건데 먹을 거야?
밥 다 먹고 소화 좀 시키고 간식으로.
자, 지금 저거 방금 씻었는지 반짝반짝 하거든요. 다른 것도 다 빛에 비춰가지고 그런가 봐요. 오, 탕후루 같아, 탕후루.
샤인머스켓 탕후루.
저 먹어봤어요. 짜란, 이게 달고 정말 맛있어요. 자, 카메라를 일치시켰고요. 한번. <laughs> 달지? 씹어.
집이 와.
과습. 아까 씻으면서 봤더니 엄청 작은 것도 있던데. 정말 진짜 맛있어요. 달지, 달지.
마치 여기 벌레 있는 것처럼.
먹는데.
요거.
이거 왜?
작은 거.
이것보다 아까 더 작았는데. 좀 찾아보자, 먹으면서.
이거.
이것도 작네.
토마토.
정말 작아요. 이거 시다. 뭔가 하얀데 여기.
잠깐 멈춰봐.
응.
오이 같다, 오이. 안에 오이.
과즙이. 오이. 제가 과즙을 이렇게 짜볼게요. 접시 나와라 뿅. 잘 안 돼. 아우, 뭐야. 잘 안 되네요. 다시 뿅. 짠! 오! 나타남. 저 한번 과즙을 짜볼게요. 오, 나온다, 나온다.
오, 국물 나온다.
이게 과즙이야. 알겠지? 여기 국물이 좀 있거든요.
여기.
겁나 작죠?
이것도 작죠? 같이?
하나, 둘, 셋.
거듭 거듭. 아!
방금 들으셨어요? 멈춰봐.
하나, 둘, 셋. 아, 잠시만. <laughs> 가쁜 ASMR. 오! 안녕하세요. 사나입니다. 잘 들리시나요? 소리가 잘 안 들리신다면 볼륨을 높이세요.
저는 마이크 안 할 겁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그러다가 체합니다.
둘이서 먹으니까 벌써 이만큼밖에 없어요. 5명에서 먹으면 입안 가득 과즙.
입안 과득 가습. 쩝쩝 소리 아님. 과즙이 완전 많아요.
매운 거 아님? <laughs>
하지 마세요. 냄새 나요.
아, 쇠 냄새. 배부른가요? 아, 커은 거. 달라. 응?
맛없어.
모자이크 해주세요. 보세요. 모자이크 안 해도 됩니다. <gasps> 작은 거 보여드릴게요. 겁나 작아. <gasps> 점점 작아지는데요.
저 이거 할래요.
보여주고 보여드릴게요. 1, 2, 3 보이시나요? 1, 2, 3야. 3, 2, 1. <laughs> 갑자기 큰 게 늘어났죠? 4개. 와. 오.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완전 완두콩인데. 저 이거. 달라. 진짜 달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나갑니다.
와, 이런 작은 거를 7번 씹어서 삼켰어요.
짜란, 여기도 작은 거 있네요. 이제 작은 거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커요.
이거 좀 작다. 이거를 5번 만에 삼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큰 게 요거거든요. 요거를 몇 번 씹어서 먹는지 한번 비교해볼게요. 확실히 커요.
26번 씹고 넘겼어요. 진짜로.
저 30번.
헐.
요런 작은 거를 몇 번 만에. 아까 그런 작은 걸 10번 만에 삼켰다.
아, 배불러. 안녕.